너 멋있게 자랐다 아주. 벼슬 털 봐, 윤기가 자르르 하고 꽁지가. 야, 너 쌈딱 나가도 되겠다. 어? 수탉, 장닭. 어? 예, 도망가지 말고. 야, 엄마한테 그렇게 덤비더니. 어우, 힘도 세고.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덤벼봐. <laughs> 수탉아. 야, 수탉. 수탉? 아이고. 수탉. 아니, 오늘은 어쩐 일로 이렇게 얌전해? 아이고, 수탉. 이야, <laughs> 엄마가 이기네. 엄매 기사로. 야, 수탉. 일로 와봐. 엄매 기사로. 엄마한테 까불지 마, 그러니까. 응? 네가 이겨? 엄마가 이기지. 야, 부두목. 뭐, 여자닭. 왈가닭 크다. 2살 되니까. 아유, 요것들이 알도 부화도 못 시키고, 응? 한 개만 그냥 간신히 부화해서. 여름내 그냥, 응? 고생했는데, 알도 못 까고. 아이고, 우리 칠면조 멋있어요. 자, 야, 수탉, 장닭. <laughs> 항복하지, 엄마한테? 까불지 마. 너가 쫄병이지? 네가 대장이야? 엄마가 대장이야. 알았어? 허스키장이 대장이야. 어? 너는 number two야. Number two. <laughs> 칠면조가 맞다고. 여기 멋있게 공작새처럼 꽁지를 아주. 칠면조 멋쟁이, 멋쟁이, 멋쟁이. 아따, 멋있어요. 우리 암컷을 유혹하나 봐요, 우리 칠면조가. 그래. 야, 야, number two. Number three. Number three는 어딨어? 저기 있구나. 저 집을, 저 후문을 지키는 넘버 3. 야, 후문을 지켜요, 넘버 3가. 엄마 간다! 야, 아유, 이거 문이 참. 아유. 엄마 간다! 어머, 문이 안 열리냐. 큰일 났다. 도망가야 되는데. 엄마 간다! 야, 수탉! 아우, 안 쫓아오네, 이제. 내가 이겼다! 허스키장이 이겼다! 엄마가 이겼다! 아이고, 네가 무슨 대장이야. 엄마가 대장이지. 까불어. 일로 와봐, 그럼. 야, 수탉! 머리도 안 보이네. 도망가서. <laughs> 아싸, 엄매 기사로. 아무도 없네, 이런. 엄마가 대장이다. 칠면조, 엄마가 대장이다. 맞지? 우리 칠면조가 맞대요. 아우.